오늘이 삼십팔 일? 칠 일? 차일 겁니다. 어제 일찍 자서 그런지 확실히 피로가 좀 풀렸습니다. 요즘 매일 퇴근하고 운동하고 하니까 생각보다 좀 피곤했었는데 어제 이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음, 피로가 많이 풀렸습니다. 지금 오늘 좀 원래 평소보다 한 삼십 분 일찍 일어나서 오늘 샤워하고 아침 간단하게 먹고 나와 보겠습니다. 씻고 오겠습니다. 예, 다 씻고 밥도 돌렸습니다. 어, 저번에 볶아놨던 볶음밥인데 간단하게 먹기에는 이만한 게 없어요. 신문 치우고 네, 간단하게 먹고 출근해 보겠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왔습니다. 이제 뭐하지? 일단 헬스하고 올게요. 집 헬스 끝나고 도착했습니다. 이제 저기 뭐야 돈키호테 가서 이제 슬슬 프로틴을 좀 먹어야겠습니다. 운동해서 이제 근육이 커지고는 있는데 이제 일본에서 단백질 보충하는 게 생각보다 힘든 것 같아서 프로틴이랑 저 뭐야 쉐이커 하나 사고 그리고 뭔가를 하나 사려고 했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 일단 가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돈키호테 가서 뭐지? 사는 거 영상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天然繊維のアペレーヨンを使用。
เมื่อคุณเลือกซื้อสินค้า ห้าพัน เยนขึ้นไป หากพนักงานในร้านของเราได้ตามสะดวกค่ะ ขอให้สนุกกับการเลือกซื้อสินค้าภายในร้าน
오, 레이즈 웨이 프로틴 카페 오라테 flavor.
오, 비싼 거 같기도 하고. 이 킬로그램에 육만 원? 흠.
したい方におすすめの腹持ちごちそうプロテインです。さらにクーポン詳細はマジカアプリよりご確認ください。
음.
なお、クーポン、商品の取り扱いは店舗により異なります。
너무 뻑뻑하다. 집 도착했습니다. 집 나오면서 세탁기도 돌려놨어서, 네, 세탁기 빨래 널고, 어, 오늘 산 거 잠깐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그 뭐지? 저기 돈키호테 가서 사온 것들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에서도 나왔을 텐데 이 코코아 풍미의 프로틴을 하나 샀습니다. 얘는 삼백 그램짜리. 조금씩 맛보면서 사고 싶어서 샀습니다. 캡도 달려있어. 좋은데? 얘는 내일 먹어보도록 하고, 야채 주스. 이게 확실히 혼자 살면 이런 야채 먹기가 힘들어요. 랑 뭐 신기한 김치 라면이 있길래 사왔습니다. 짜잔. 데카우마 키무치, 부타기무치 그렇다고 합니다. 어, 맛있게 이거 먹어보고 한국 라면이랑 얼마나 비슷한지 리뷰하면 되겠다. 그리고 이거 싸서 그냥 샀어. 소유 라멘 같아요. 시오, 시오 라멘. 멘즈쿠리, 멘즈쿠리 면 만들기. 네, 그렇다고 합니다. 랑 그리고 단백질바 두 개. 아까 오면서 하나 먹었는데 걔는 너무 뻑뻑하고 그 입안에 있는 수분을 다 빨아들이는 느낌이어서 좀 별로였습니다. 얘네는 비슷할 것 같긴 한데 일단 먹어보, 나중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백질 그래도 십오 그램이나 있어요. 음, 마음에 드네. 천 원인데 십오 그램이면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오늘 이런 거 저런 거 사왔습니다. 배가 고픈 것 같기도 하고 컵라면 하나 땡길까요? 아니다. 지금 너무 시간이 늦어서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